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후반기 오십삼 년 계사년생들의 운세는 어떠한지, 그리고 어떠한 부분을 조심을 하셔야 하는지, 또한 어떻게 하면 최고의 후반기를 만들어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후반기에 제가 드리는 부분만 조심을 하시고 살아가신다면 번영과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이고 쏟아지는 모든 행운을 다 움켜쥐고 살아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계사년생들이 후반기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취업운과 가정운 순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년 뱀띠 계사년생들의 가장 큰 장점은 끈기가 있고 쉽게 포기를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꾸준한 모습을 유지를 하고 계시는 데는 뛰어난 절제력과 침착함이 바탕에 깔려져 있습니다. 목표를 세웠을 때 성공을 위해서 자기 발전에 노력은 아끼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지시를 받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서 윗사람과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먼저 사과를 하지 않는 이상 쉽게 마음이 풀리지 않으며 그 앙심 또한 오래가는 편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을 할지라도 실제로 타인이 존재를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계사년생들이 이용하는 모든 장소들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인생에서 큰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게 된다면 변화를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후반기에는 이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변화 앞에서는 본인이 결심한 것이 흔들리는 일이 많고 결국에 현실에 안주해버리는 일이 생겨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것을 새로운 기회로 여겨 도약의 발판으로 삼게 된다면 훌륭한 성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이제부터 재물운과 건강운, 그리고 직업운과 가정운 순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계사년생들의 재물운은 분별력과 판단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투자의 타이밍을 잘 읽을 줄 아는 편입니다. 하지만 소심한 구석이 있어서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 필요한 부분에 적절한 소비를 하여서 계획을 세워서 지출을 조절을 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지만은 감정적으로 우울하거나 기분이 좋아지면 충동적인 구매가 한 번씩 일어납니다. 후반기에는 양띠와 닭띠들이 계사년생들의 재물운을 올려주는 인연들입니다. 특히 내게 잔소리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에 그 말이 옳다는 것을 머지않아서 알게 됩니다. 후반기에는 남동쪽에서 활동할수록 재물과 관련한 일에 성공률이 올라갑니다. 계약이나 미팅이 있다면 남동쪽에서 일정을 잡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계사년생들의 후반기 건강운입니다. 후반기에는 예기치 못한 순간에 갑작스럽게 컨디션의 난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특별히 아픈 곳이 없더라도 밸런스가 무너져서 아픈 일이 벌어집니다. 별다른 초기 증상이 없이 갑자기 아프거나 몸에 이상 증상을 보이는 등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평소에 무리했던 것들이 쌓여서 벌어지는 일이므로 평소에 무리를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고 식습관을 조절하는 것으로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후반기에는 감염병에 걸리기 쉬우니까 사람이 많은 곳에 갈 때는 특히 위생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유 없이 지치고 자신감과 의욕이 없는 모습은 담이나 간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칼슘과 철분이 풍부한 부추와 바지락을 자주 섭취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피부와 위장은 지속적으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평소 꾸준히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밤낮으로 온도차가 큰 환절기나 대대적으로 유행하는 감염병이 있다면 특별히 신경을 써서 몸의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방심이 병을 불러오니 조심 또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주기적으로 스트레칭이나 요가 등을 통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므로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자신감 있고 활력이 넘치는 생활을 유지를 하세요. 다음으로는 이제는 퇴직을 하시고 편안하고 쉬시고 계실 여러분들의 직업운입니다. 그동안 고생을 많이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반기에는 여러 방면에서 명예가 따르고 좋은 이직 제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편안하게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들은 당신이 삐끗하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후반기에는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혼자 처리를 해야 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이로 인해서 해야 할 일이 많고 바빠지겠지만 본인의 업무 능력을 파악을 하시고 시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당장 이득을 남기는 직업보다는 미래 가치를 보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직종에 종사를 한다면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편안한 삶을 생각하시면서 눈치를 보느라 할 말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노력에 대해서 당당히 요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존심이 센 편이라서 마음을 잘 조절을 하신다면 어디서든 잘 적응을 하여서 모범적인 직장생활과 더불어서 성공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삶의 기본이 되어야 할 가정운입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자식과 후손들로부터는 늘 기쁜 소식과 행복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들의 부부관계입니다. 전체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과는 배려심이 없는 행동에 날이 갈수록 실망만 커지게 됩니다. 해결의 방법은 늘 가까이 있는 분일수록 더욱 관계를 발전해 시키도록 노력을 해야만 할 것이고, 관계가 또한 지루해지지 않도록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삶의 기본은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와 만사성을 후반기에는 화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점만 유의를 하시고 살아가신다면 오십삼 년 계사년생 여러분들은 최고의 후반기를 보내게 될 것입니다. 항상 새로움을 시작하고 변화를 좋아하는 여러분 힘을 내셔서 뜻을 다 펼쳐 나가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